안녕하세요. 위아맨 주인장입니다. 제가 구독자 100명이 넘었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을 자주 올리는 편도 아닌데 믿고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더 자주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영상이 가장 도움이 될까 싶더라고요. 생각보다 헌팅포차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당장 이번 주부터 위드 코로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 핫한 장소와 술집을 다시 한번 추천드리려고 해요. 저번 영상을 보니까 목소리도 이상하고 편집도 너무 루즈하더라고요. 오그라들어서 보다 껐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더 내용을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연령별, 지역별로 헌팅 술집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이고요. 다음 영상은 위드코로나 전후로 달라진 점, 그리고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헌팅 방법이 있어서 그런 실전 팁들 위주로 알려드릴 거예요. 저번 영상과 중복되는 내용이 있지만 핫한 지역과 헌포 먼저 간단하게 추천해드리고, 이번에는 20대 중후반, 30대 초중반의 남성분들을 위한 새로운 술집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영상은 극존잘, 어디서나 시선을 받는 남성분들은 하던 대로 즐기시고 좀 평범한 남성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영상 들어가기 앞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달라진 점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꼭 알고 가세요. 첫 번째, 지금 시간 제한이 풀려서 아마 제일 핫한 시간대는 9시에서 10시쯤부터일 거예요. 그 전까지는 다른 곳에서 1차를 하다가 빠질 사람 빠지고 헌팅포차로 넘어오는 여성분들이 많아서 9시에서 10시 사이가 가장 유동인구가 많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지만 먼저 한 가지만 좀 알려드리자면, 이때 넘어오는 여성분들이 찐으로 놀러오는 여성분들이에요. 이때 웨이팅하고 있는 여성분, 입장하는 여성분 눈여겨봤다가 그분들이 안주시키고 소주 한두 병 비울 때쯤 가서 헌팅하는 걸 추천합니다. 아마 그 전까지는 이 여성분들도 즐겨야 하기 때문에 웬만한 남자들 다 거절할 거예요. 두 번째, 1, 2차 술집에서 쇼부를 봐야 합니다. 물론 길거리에서 헌팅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이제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여성분들은 마감 때문에 강제로 내쫓긴 게 아니에요. 자기의 의지대로 즐길 거 다 즐기고 나온 분들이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1차로 먹고 이동할 때 마음에 드는 테이블 눈여겨봤다가 가서 번호를 물어본다든지 하고 2차로 이동해서 본격적인 헌팅을 시도해보는 편이 좋을 거예요. 술집에서 헌팅하기 어색해하는 분들을 위한 팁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연령별, 지역별 헌팅포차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20대를 위한 지역별 헌팅포차 추천입니다. 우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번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혹시 못 본 분들이 있을까봐 간단하게 술집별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주다방은 술을 시키면 코인을 하나씩 줍니다. 칩 같은 거예요. 이 코인으로 술이나 안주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테이블과 게임하면서 친해지는 분들도 많고 그냥 마음에 드는 테이블에 가서 주는 분들도 있습니다. 대신 코인을 사용하려면 안주 시키기 전에 직원분에게 코인을 사용할 거라고 먼저 말을 해야 합니다. 나중에 결제할 때 코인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모르고 있다가 생돈 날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구조라서 헌팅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연인이나 생일 파티 등 파티 위주의 개념으로 찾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헌팅포차지만 좀 더 EDM 위주의 음악이 나오는 파티룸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포차 끝판왕은 그냥 100% 헌팅 술집이에요. 조명도 빨갛고 어둡고 굉장히 시끄러워요. 여기저기 헌팅하느라 장난 아니고요. 테이블에서 춤추는 여성분들, 대놓고 헌팅하러 온 여성분들도 많습니다. 솔직히 안주도 맛없는데 비싼 편이에요. 주다방은 안주가 괜찮았는데 포끝은 기대 안 하시고 가는 게 좋습니다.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그냥 다른 술집에서 마시다가 그냥 한두 시간 오지게 헌팅하고 나오자 라는 목적을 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은 술집입니다. 짧고 굵게. 서밍은 주다방의 코인, 게임 시스템과 포차 끝판왕의 조명을 합쳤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DJ분들이 전체 게임을 진행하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술집이 좀 주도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난 헌포를 가본 적이 없다, 근데 즐겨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무리에 묻어갈 수 있는 느낌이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까지가 대표적인 헌팅 포차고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대놓고 써있지는 않은데 대부분 30선에서 끊겨요. 근데 평일이나 사람이 없을 때는 30대 초반까지 별 문제 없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사람이 많은 금요일, 토요일에는 20대만 입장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이패스라는 방법이 있는데 양주를 시켜서 나이에 상관없이 웨이팅 없이 입장 가능한 방법이에요. 근데 너무 비싸고 하이패스를 써도 나이 제한으로 입장이 불가한 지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건대가 하이패스를 써도 30초 중반은 입장이 불가능한 곳들이 많아요. 아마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많아져서 좀 더 여유있게 받았던 것 같은데 이제 헌팅포차로 사람이 많이 몰리게 되면 좀 더 나이 제한이 타이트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지역별로 특징을 좀 알려드리자면 강남은 최근에 포끝이 없어지면서 주다방, 서밍, 복포차가 훨씬 더 핫해졌어요. 어딜 가든 웨이팅이 거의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이제 9시에서 10시쯤 웨이팅이 가장 심할 거예요. 강남이 이쁜 사람이 제일 많아요. 잘생긴 사람들도 많고 홍대, 건대와는 느낌이 좀 달라요. 여자분들도 재는 느낌이 강하고 단순히 자존감 채우러 나온, 시선을 즐기러 나온 여성분들이 많아서 눈이 좀 높아요. 아, 이 느낌이에요. 여자분들이 어린 분들도 이미 알 거 다 아는 느낌이라 이것저것 나의 매력을 많이 보여줘야 하는 느낌? 그리고 극얼빠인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잘생겼다, 돈이 많다 하는 분들이나 분위기 한번 제대로 느껴보고 싶다, 이쁜 여자 많은 곳 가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려요. 일반적인 남성분들, 나는 나쁘지는 않은데 평범하다, 오늘 여자랑 좀 놀고 싶은데 한번 가볼까? 라는 생각으로 가시면 허탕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홍대나 건대로 가는 걸 추천해요. 홍대와 건대를 비교하면 건대가 헌팅하는 분위기가 훨씬 더 강해요. 1, 2년 전만 해도 홍대가 헌팅의 메카였고 건대가 다 죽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핫해졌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갔을 때도 여성분들의 옷차림에서 그냥 느껴져요. 나 오늘 헌팅하러 왔어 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어린 여성분들도 훨씬 많고요. 포끝 1943이 많이 핫해요. 건대도 주다방이 있는데 뭔가 건대 주다방은 살짝 애매한 느낌? 오히려 1943이 헌팅하는 느낌이 훨씬 강했어요. 헌팅 목적이시면 포끝 1943 두 군데를 더 추천합니다. 홍대도 역시 헌팅이 많이 이루어져요. 근데 최근 들어서 헌팅을 목적으로 오는 여성분들보다는 친구랑 놀러 나왔다가 기회 되면 그냥 헌팅도 한번 할까? 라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홍대에서는 같이 술은 못 마셔도 번호를 받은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홍대 헌포는 주다방, 삼거리 포차, 서밍, 포차 끝판왕 중에 고르셔야 하는데 막 여기가 짱이다 이런 곳은 없어요. 그냥 두루두루 헌팅이 적당히 이루어지는 느낌입니다.
사실 홍대가 헌포 말고도 괜찮은 술집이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분산되어 있어서 홍대 도착하시면 헌포 쓱 둘러보시고 괜찮다 싶은 곳을 본인이 알아서 select해서 웨이팅해야 합니다. 홍대가 헌팅 술집 고르기가 좀 애매해요. 그나마 주다방 쪽 라인에 핫한 술집이 많아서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뒤에 추천드릴 홍대 한정 괜찮은 술집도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20대 초중반, 늦으면 후반까지를 위한 술집 추천이고요. 이제 20대 중후반에서 30대까지가 갈만한 술집을 추천드릴 거예요. 사실 강남은 굳이 제가 알려드리는 곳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술집에서 헌팅이 많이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대신 10번 출구 쪽 술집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이 그쪽에 몰려있어요. 복포차는 30대 초까지 입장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여기는 딱 포차 끝판왕 같은 느낌인데 거길 못 가는 나이대의 남성분들이 오는 느낌? 어린 분들도 많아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그냥 헌팅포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말에는 웨이팅이 심한 편이라 가려면 조금 일찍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강프는 제가 3달 전쯤 마지막으로 갔는데 가게가 너무 이뻐서 여성분들이 많이 왔었어요. 좌석도 붙어있어서 서로 얼굴 확인하기도 좋았고요. 그리고 건대는 30대 분들이 갈만한 헌팅포차가 사실 거의 없어요. 그나마 1943은 나이 제한이 없어서 괜찮아요. 이쁜 분도 많고. 근데 30대 분들에게 건대는 그닥 추천하지 않아요. 툭 까놓고 말해서 어린 여성분들이 대부분이라 헌팅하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홍대, 을지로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김억삼이라는 술집이 있는데 홍대에서 가장 핫한 술집 중 하나예요. 은근히 이쁜 여성분들이 많이 와요. 가게가 목이 엄청 좋아요. 유동인구도 진짜 많아서 사람들 보는 재미도 있고 1층에 있어서 답답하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아서 편안한 분위기예요. 헌포는 너무 시끄럽고 정신없잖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그리고 안주도 다 괜찮은 편이에요. 어린 여성분들도 있지만 20대 중후반의 여성분들이 많이 옵니다. 헌팅포차가 아닌데도 은근하게 헌팅이 이루어지는 느낌이에요. 헌팅을 하더라도 무조건 외모만 보는 느낌도 아니고요. 적당히 번호 교환하고 괜찮으면 술 한잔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남자분들도 대부분 20대 중반에서 30대 중반까지 다양해서 들어갈 때 눈치 보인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88이라는 술집이 있는데 비교적 최근에 생긴 술집이에요. 가게 조명이 되게 이뻐서 여성분들이 많이 찾더라고요. 여기도 헌팅이 이루어지지만 가게 내부에서 합석을 하는 느낌은 아니고요. 사실 헌팅 술집보단 그냥 이쁘고 괜찮은 술집이고 보는 맛이 있는 술집에 가깝습니다. 헌팅을 하더라도 그냥 번호 물어보는 정도? 안주도 괜찮고 가게 전체가 밖이 보여서 답답하지 않은 점이 좋더라고요. 꼭 헌팅 목적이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가보시는 걸 추천해요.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술집이라 여성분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오는 술집입니다. 이 두 곳이 1층이라서 담배 피러 나가거나 계산하고 나갈 때 받았던 테이블을 따라 나가서 번호를 물어본다든지 헌팅을 한다든지 하는 방법이 제일 잘 먹혀요. 저번 달까지는 인원 제한 때문에 합석 잘 안 하던데 아마 여기도 이제 은근히 합석 많이 할 거예요. 두 번째로 을지로 만선호프입니다. 일단 만선호프 거리가 있어요. 그 거리로 가시면 호프집이 몰려있는데 아직까지는 밖에서 테이블 피고 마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낭만 있습니다. 헌팅도 많이 하고요. 이 거리 자체가 핫하기 때문에 여기서 맘에 드는 호프집으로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만선이라는 명칭을 가진 호프집이 많은데 거리 중간쯤에 위치한 3층짜리 원조 만선호프 본점이라는 곳을 추천드릴게요. 다른 곳도 괜찮은데 여기가 본점이긴 해요.
이곳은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층마다 느낌이 좀 다른데 제 체감상 1층과 2층에서 더 헌팅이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3층은 루프탑이에요. 가족 단위로 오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곳에서 헌팅이 정말 많이 이루어져요. 밖에도 장난 아니에요. 그냥 이 거리 자체에서 헌팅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20대 중후반에서 30대 후반까지 정말 다양한 나이대의 남성분들이 많이 오고 여성분들도 20대 초반에서 30대 중반까지 다양합니다. 근데 흔히 말하는 딱 달라붙는 헌팅 차림의 섹시한 여성분들은 거의 없고 20대 초반 여성분들도 거의 없어요. 그냥 평범한 회사원, 일반인 느낌이 드는 여성분들이 많아요. 제 친구는 이곳에서 헌팅해서 잘 연애하고 있습니다. 안주는 만선 마늘치킨이라고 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무조건 이거 한 번은 드셔보세요. 솔직히 헌포 안주랑은 진짜 비교 안 됩니다. 이거 아니면 노가리 먹태, 낙지소면 이렇게 추천합니다. 일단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지역별로 헌팅 술집 추천은 제가 이 정도로 마칠게요. 사실 1943, 인생맥주, 탐라포차, 한신포차 등등 술집이 정말 많잖아요. 이런 술집에서도 다들 헌팅하고 만날 사람 잘 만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헌팅포차를 가야 헌팅을 한다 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할 사람들은 어디서도 하더라고요. 이 영상은 아직 헌팅이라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어딜 가야 할지 막연한 분들을 위해서 추려본 거고요. 다음 영상은 번호를 물어보거나 합석을 제안할 때 조금 더 헌팅 성공률을 높이는 실전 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이상이고요. 다들 이번 주에 재밌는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구독해 놓으시면 남자를 위한 정보들, 좀 더 현실적인 방법들 빠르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 제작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